2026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 이른 아침에 다대 활어 재래시장에 왔어요. 다대 재래시장 구경 한번 해봐요. 싱싱한 거 엄청 많죠. 오늘 이른 아침에 새해라고. 와, 대구 크다. <coughs>
낙지 맥이 무너지 우리나 호래기.
아, 호래기 너무 맛있는데 너무 비싸더라, 아직까지는. 강아지 안녕. 아저씨 얼굴은 안 하고 강아지만. <laughs> 오늘 딸내미가 밀치가 너무 먹고 싶대요. 요 밀치.
오세요. 방어 큰 거 있고.
아, 밀치가 먹고 싶다 해가지고 밀치 사러 왔어요. 밀치.
밀치 여기 있네 이모.
아, 밀치 봐라. 오징어도 비싸고 오징어 한 마리 저기는 2만 원 하던데 얘도. 아, 너무 비싸. 방어. 나라 좋아하는 개불. 아, 이게 전부 자연산인가? 억수로 크네. 자연산 소라. 싱싱한 회가 다대 보면은 많아요. 오징어도 있고, 우리 친정아버지가 좋아했던 게장어. 이거는 매운탕 끓이를 요렇게 가가지고 집에 가서 맛있게 끓여 먹으면 되고. 안 하고, 다대도 안 하고 오면 진짜 맛있어, 여기. 안 하고. 여기가 우리 집 단골집. 병어.
종류,
사람가, 이가 병어. 병어. 와.
번호,
광어 봐, 광어.
대번호,
오징어 있나?
대번호.
이거 살아가지고 퍼덕퍼덕거려가지고 지금 그물로 이 갈아놨어요. 와. 우리 집 단골 이모.
와, 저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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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요거는 두 마리, 이거는 네 마리, 세 마리.
아, 친정 아버지 좋아했던 게장어.
마리 많은데.
<laughs> 친정 아버지 계실 때 항상 사갔는데 이제 아버지가 안 계시.
이거 네 마리 맞잖아.
어머, 물메기가 이거 와, 이래 도망왔는갑다, 야.
요거 크네. 요래가 이거.
물메기. 와, 게장어 토실토실 토실하네.
제일 할아버지
와, 광어 봐, 광어, 광어. 안녕하십니까.
엄청 많네.
고루고루 고루고루 다 있네. 우리 딸내미가 제일 좋아하는 거 밀치. 밀치. 오늘 밀치 사들고 안산 갑니다. 안산. 큰딸 보러.
사장님, 사보 좀 하세요.
솜뱅이. 어느 게 솜뱅이?
솜뱅이.
아, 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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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솜뱅이.
솜뱅이 저건 100% 자연산.
다대어 시장입니다. 다대어 시장.
우리 묵고
2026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건강하시고요.
가지고
아, 죽은 거 끄집어낸다고 드렸구나. 아, 아이고. 이도 지금 병어, 이도 좀 죽은 거다. 병어 죽은 거가.
죽은 거 같아.
그래도 이건 해는 먹잖아.
응. 죽어.
방어에 필요 없구나.
전혀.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